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드디어 4주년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그럼 어떤 보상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4주년이고요. 사전 등록을 하시면은 이제 파리 이강인 선수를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전 등록이 완료가 됐고, 이 Begin Little Youth 보상은 이제 만 19세 미만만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사전 등록 보상 여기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대한민국 RM 파리 이강인 선수죠. 이런 식으로 3명 얻을 수가 있고 거래 불가예요. 거래 불가하기 때문에 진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붙지 않을까? 나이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